자, 2차 부등식의 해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2차 부등식이, 먼저 2차 부등식이란 뭐 말 그대로 2차식의 부등식이죠. 자, 그러면 2차 부등식 어떻게 푸냐면 2차 함수 그래프하고 x축, y는 0 그래프를 그려서 누가 더 위에 있는지, 누가 더 아래에 있는지를 찾아내서 문제를 풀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a가 양수인 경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A가 양수인 경우에 대해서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그래프가, 자, 판별식 0보다 크면 x축하고 두 점에서 만나거든. 이런 식으로 알파랑 베타에서 두 점에서 만났을 때, 자, 이 2차식이 y는 0보다 위에 있어야 돼. 크다라는 건 위에 있도록 만드는 x의 범위를 찾아보게 되면, 자, 그래프가 이 부분이죠. 그렇게 되려면 x가 알파보다 왼쪽에 있든지 베타보다 오른쪽에 있든지 하면 되겠죠. 그래서 x가 알파보다 작든지 x가 베타보다 크다가 2차 부등식의 해가 됩니다. 또 판별식 0일 때는 그래프가 이렇게 돼요. 응? 아이고, 여기 왜 해가 없다가 됐어? 자, <clears throat> 이 경우에는 2차 부등식이 y는 0보다 항상 위에 있죠. 한 경우만 제외하고 x가 알파일 때만 제외하고. 자, 그래서 x가 알파가 아닌 모든 x값에 대해서 2차 함수 그래프가 y는 0 그래프보다 위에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이 경우 같은 경우는 해가 무수히 많다가 되겠죠. 항상 2차 함수 그래프가 y는 0 그래프보다 항상 위에 있으니까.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서 풀면 되겠습니다. 자, 예제 1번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자, 좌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거야. Y는 x 더하기 5, x 빼기 2. 자, y는 0하고 만나는 점을 쉽게 찾도록 인수분해를 해보면, 자, y는 0하고 2차 함수 그래프가 마이너스 5랑 2에서 만나게 됨을 알 수 있고요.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인데요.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2차 함수 그래프가 y는 0보다 위에 있는 이 부분이겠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5 이하 또는 x는 2 이상, 이렇게 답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차 부등식이 0보다 작다 해가 마이너스 1에서 6 사이래. 마이너스 1보다 왼쪽, 6보다 큰 쪽이래. 자, 그럼 저 조건을 만족하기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면 마이너스 1와 6이 있을 때 이게 위로 볼록하게 그려져 줘야지만, 위로 볼록하게 그려져 줘야지만 마이너스 1보다 왼쪽에서 2차식이 0보다 작아지고 6보다 큰 쪽에서 2차식이 0보다 작아지게 돼요. 자, 그래서 뭐 할 수 있냐면 일단 a가 음수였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 2차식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를 인수분해를 하게 됐을 때 x절편이 마이너스라고 6이 나와야 되니까 ax 플러스 1, x 마이너스 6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어야 돼. 그래서 ax제곱 마이너스 5ax 마이너스 6a 이렇게 되니까 b가 마이너스 5a가 되고 c가 마이너스 6a가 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관계를 알아냈네요. 그때 이 다음 부등식을 풀어보래요. a의 x 빼기 2의 제곱. 자, b 대신에 마이너스 5a 넣어주면 플러스 5ax 빼기 2 플러스 c 대신에 마이너스 6a 넣어주면 되겠죠. 자, 이거 부등식 이렇게 되고요. 양변 a로 나눠주면 x 빼기 2의 제곱 5x 빼기 2 마이너스 6이 0보다 작다가 되죠. a가 음수니까. 그래서 인수분해 해요. x 빼기 2 더하기 6, x 빼기 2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되겠죠. 그래서 x 더하기 4, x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가 되니까, 자, 이 2차 부등식을 풀어보면 x절편이 마이너스 4랑 3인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인데 0보다 작은 쪽은 이쪽이죠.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4에서 3 사이에 있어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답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3번도 한번 해봅시다. 다음 연립부등식의 해가 x가 3에서 4 사이에 있도록 해달래요. 자, 그러면 자 봅시다. 첫 번째 부등식은 일단 요게 자, x절편, 좌변 그래프 x절편이 마이너스 a랑 4죠. 일단 4는 확실하니까 찍어주고, 그 다음 밑에 거의 x절편은 a랑 3이죠. 자, 3. 자, 그러면 첫 번째 거는 그래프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자, 예를 들어서 저 조건을, 그리고 이 두 개의 교집합이, 그러니까 겹치는 데가 3에서 4가 되도록 해주는데, 첫 번째 그림이, 첫 번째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주면 x가 마이너스 a에서 4 사이에 있을 때 해가 이렇게 되겠죠. 이 범위 x가 마이너스 a에서 4 사이가 해가 될 거고요. 그 안에 꼭 요 3하고 4가 포함이 돼 있어야겠죠. 그 다음 얘는 a랑 3인데 이번엔 크다니까 둘이 겹치는 부분이 또 3이랑 4가 되게 하려면 그래프가 뭐 이런 식이 돼야 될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두 번째 거 같은 경우는 크다니까 이 위쪽하고 위쪽이 되니까 두 개가 겹치는 부분이 x가 3에서 4 사이에서만 겹치게 해주려면 둘 다 칠해지는 부분이 이 부분이죠. 이런 식으로 돼야겠어. <coughs> 자, 그래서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되려면 이제 조건을 따져보면 일단 이쪽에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이제 겹치지 않아야 되죠. 그러니까 플러스 a, a가 마이너스 a보다 왼쪽에 있어야 돼요. 같아도 상관없어요. 그죠? 그리고 구멍 뚫려 있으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a는 3보다 왼쪽에 있어야 될 거야. 이게 마이너스 a가 만약에 그 3보다 오른쪽으로 가버리게 되면, 응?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겹치는 부분이 3보다 큰 값에서 4 사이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a는 3 이하가 돼야겠지. 그래서 이쪽 연립부등식 풀어주면 2a가 0보다 작거나 같고, 또 이쪽 부등식을 풀어주면 마이너스 a가 3 이하니까 a는 마이너스 3 이상이 돼서 따라서 a는 마이너스 3 이상 0 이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 이거 좀 a 때문에 상당히 헷갈리는데, 이런 걸 안 헷갈리게 하려면은, 아니, 헷갈릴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럼 몇 개 숫자들 넣어보면서 확인을 해보면 돼요. 응? 몇 개 숫자들 넣으면서 일일이 확인을 해보라고. 자, 지금 만약에 마이너스 a가 뭐 2였다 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첫 번째 부등식은 4에서 마이너스 2 사이가 될 거 아니야. 그리고 두 번째 거 같은 경우는 3보다 큰 쪽하고 a에다가 마이너스 2 넣어주면, 응? 마이너스 a가 2면, 여기에 2지, 2. 자, 그럼 a에다 마이너스 2 넣어주면, 플러스 2니까, a가 마이너스 2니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니까, 교집합이 3에서 4 사이가 되는 성립을 하죠? 그렇게 해놓고 이걸 좀 변화시켜봐. a가 만약에 1이 되면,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뀌어요. 여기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로 바뀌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지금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뭐 a에다 마이너스 2도 넣어보고, 마이너스 1도 넣어보고, 뭐 이제 뭐 그런 식 0도 넣어보고, 1도 넣어보고, 뭐 이런 것들 넣으면서 되는 경우랑 안 되는 경우들, 안 되는 경우들도 만들어보고, 되는 경우도 만들어보고, 이렇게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a 값을 변화를 줘가면서 따져보다 보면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좀 차근차근 찾아보는 거 연습을 좀 해보시고요. 선생님이 해석한 것도 이게 무슨 의미인가 좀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하세요.
다음에 이제 4번. <clears throat> 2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성립을 하게 해달래. 아래로 볼록한 2차 부등식, 2차 함수 그래프가 항상 0보다 크게 그려달라 이거죠. 그럼 그렇게 될 조건은 아래로 어차피 볼록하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아서 x축하고 안 만나면 돼요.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으면 되니까 kk-4가 0보다 작으면 돼요. 또 2차 부등식이니까 x절편, 여기 k축에 대해서 x절편 0하고 4, 그래서 아래로 볼록하게 그린 다음에 0보다 작은 건 이쪽이죠. 그러니까 k가 0에서 4 사이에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5번. <clears throat> 다음 2차 부등식이 모든 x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게 해달래요. 자, 항상 0보다 커야 돼. 자, <clears throat> 근데 2차 부등식일지 아닐지 몰라. 최고차항에 미지수가 들어있을 때는. 그래서 케이스 1번. 자, 우리 a제곱이 1인 경우부터 생각해보자. a제곱이 1이면 이건 2차 부등식이 아니에요. 자, 요거를 이제 좀 더 구체화하면 a가 1인 경우랑 a가 마이너스 1인 경우 두 가지가 있죠. 그럼 한번 a에다 1 넣어보세요. a에다 1 넣어보시면, 자, 맨 앞에 2창 사라지고 1창도 사라지죠. 그래서 식이 1이 0보다 크다니까, 이거 항상 성립하죠? A가 1이 된 거 괜찮네요. 오케이. 자, a에다 마이너스 1 넣어보세요. 그러면 2창은 사라지는데 1창은 안 사라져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마이너스 6x 더하기 1이 0보다 크다가 되니까 이거는 x가 6분의 1보다 작을 때만 성립한다고. 항상 성립하지 않죠? 안 돼요. 그래서 일단 a가 1인 경우 되고요. 자, 두 번째 케이스. A제곱이 1이 아닌 경우에 대해서는 저 2차 부등식이 항상 0보다 크려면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는 수밖에 없어. 그럼 그림 2차 함수, 좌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려면 a제곱 빼기 1이 양수가 돼야 돼요. 아래로 볼록하고 그러면서 x축하고 만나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이걸 풀어주면 돼요. A제곱 빼기 1 0보다 크다는 건 a 플러스 1, a 빼기 1 0보다 작다는 말이고, 아니, a 0보다 크다는 말이고요. 판별식은 9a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a 제곱 빼기 1인데 이거 정리해보면 5a 제곱 마이너스 18a 그 다음에 플러스 9 플러스 4니까 플러스 13. 그래서 5a 마이너스 1 13 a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위에 첫 번째 2차 부등식 풀어보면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 1인데 0보다 크다니까 첫 번째 거는 a가 1보다 크든지 또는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가 되고요. 두 번째 거는 5분의 13하고 아니지, 5분의 13이 오른쪽에 있죠. 그리고 여기가 1 인데 0보다 작다니까 a는 1보다 크고 5분의 13보다 작다네요. 그럼 두 가지가 겹치는 부분을 보면요. 첫 번째 거 1보다 크다랑 마이너스 1보다 작다고, 두 번째 거는 1보다 크고 5분의 13보다 작거나 작다니까 이게 답이 되겠네.
자, 자, 그래서 지금 나중에 이것까지 확인 합쳐줘야 돼. A가 1인 경우에는 2차 부등식은 아니지만 항상 성립했으니까. 그래서 답은 이렇게 나왔어야 돼요.